눈에 좋은 영양제, 환자분들이 이제 시신경 손상, 시신경 위축으로 인한 시력장애, 시야장애가 발생할 때 어, 눈에 좋은 영양제를 많이 관심 갖습니다. 치료와 함께 영양제. 근데 영양제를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게 비타민 A, 또 비타민 C, 또 비타민 E, 또 오메가삼, 지아잔틴, 루테인, <laughs> 일반적으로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그 영양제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냥 무조건 좋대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어, 각자 비타민 A는 일단 비타민 A, D, E, K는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얘기합니다. 비타민 A는 수용성이 있고 지용성이 있습니다. 수용성은 물에 녹는 성질, 지용성은 지방에 녹는 성질. 그래서 기름의 성질을 가졌는지 어, 물에 잘 녹는 성질을 가졌는지. 그래서 비타민 A, D, K. 비타민 A는 일반적으로 A가 부족하면 각막이 건조하게 됩니다. 안구 건조가 있고 눈 이물감이 있고 눈이 뻑뻑하고 눈 피로가 자주 오고, 그럴 때 비타민 A가 부족할 때 많이 먹는 주스, 사과 당근 주스가 좋습니다. 사과에 당근을 갈아서 주스를 해서 먹으면 사과는 비타민 A가 풍부하고, 아니 당근은 비타민 A가 풍부하고, 사과는 우리가 소화가 안 되는 분들 끄룩끄룩하고 유산이 분비가 적게 되면서 잘 체하는 분들, 또 속에서 유산이 분비되면 분비가 적으면서 어, 소화가 되는데 시간이 걸리는 분들, 어, 당근 사과 주스, 당근에 사과를 갈아서 먹는 게 좋습니다. 독일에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하루에 사과 하나를 먹으면 건강에 필수인 거다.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왜냐하면 사과는 어, 비타민 C가 풍부하고 소화를 잘 되게 하고, 또 당근과 함께 갈아서 먹게 되면 눈이 건조하고 뻑뻑하고 소화가 안 되고 그럴 때 좋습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